뛴다 문화로 즐기다 제46회 생거진천 문화축제를 기념하는 축하음악회 진행을 맡은 김용필, 반갑습니다.
채윤.
올해도 어김없이 음악과 함께 진천을 찾아왔습니다. 생거진천의 문화를 널리 알릴 뿐만 아니라 이 진천군만의 고유한 향토 문화를 계속해서 더 크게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이 소중한 축제 현장에 많은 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얼마나 뜻깊은지 모릅니다.
맞습니다. 이 생거진천 문화축제는요, 정말 역사가 오래된 축제입니다. 이 1979년도에 상산축전이라는 이름으로 그 발걸음을 시작하면서 무려 지금까지 45년 동안 이 진천의 전통 그리고 문화 또 여러분들의 흥을 발담고 있는 그런 축제로 진천에서는 정말 오래된 손꼽히는 그런 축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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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9년부터라고 하니까.
네.